아빠 참 이거.
그건 아잖아.
아, 아니야. 아니야, 아야, 아예, 이, 아, 엄,
엄이잖아, 그거는. 응, 근데 아가 됐잖아. 그 짝대기를 안으로 했어야지.
아, 짝대기, 아이고, 그, 뭐, 그, 어디야지?
응,
안 돼. 거꾸로 된 거야?
응,
준다?
응,
이렇게?
응.
이것도, 이렇게, 이렇게.
그것도 아빠가 됐잖아. 여, 이거를 여기 안쪽으로 이렇게 그려야 된다니까.
아, 이게, 이게 이쪽으로 가야 된다고?
음.
엉리가 몰랐네. 아, 이게 이런다? 아, 저기 어디 가지? 여기. 지켜봐.